1대종 마늘입니다. 지금 이렇게 넣고 있고요. 마늘들이 아주 이쁘죠. 이렇게 쪽이 분명해요. 1대종이라서. 여기 한 접 만들어 놓은 거 보이시죠? 어우, 무거라. 야, 이거 전 7kg 나올 것 같은데. 건조가 그래도 어느 정도 됐는데 너무 늦어지면 안 될 것 같아서 완전히 건조는 못하고 그래도 어느 정도 건조된 상태에서 보내드릴 예정입니다. 그래도 집에서 이렇게 매달아 놓으시거나 아니면 이 사과박스 넣어가지고 사과박스 뒤집어서, 사과박스를 저렇게 담게 돼 있잖아요. 그걸 뒤집어서 그 위에 이 망을 이렇게 올려 놓으시면은 잘 마릅니다. 추가로 그렇게 더 건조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위가 바스라져요. 잘 말라가지고. 하고 이 밑에서 좀 이렇게 손질해주고 하면은 아주 깔끔하게 작업이 됩니다. 지금 한 손으로 해서 좀 잘 안 되는데 이런 식으로 깔끔하게 작업이 되죠. 야, 우리 자식들입니다. 홍산 1대종 종자죠. 씨마늘 대짜리입니다. 아, 끝내준다. 엄청 이쁩니다. 선명한 거 보세요. 골이 아주 라인이 제대로 빠졌습니다. 아주 꺼내서 보여드리면은 더 잘 보일 거예요. 자, 이쪽부터 자, 홍산마늘 소짜리입니다. 홍산마늘 소짜리 1대종이죠. 예, 1대종 종자마늘이고요. 소짜리. 그리고 이쪽이 중짜.
잘 보이시나요? 중자, 그리고 이쪽이 대자, 홍산마늘 1대종 대자, 이렇게 오늘 주문 물량이 있어서 나갑니다. 지금 제가 직접 밭에서 예건하고 이제 하우스에서 추가적으로 널어서 건조시킨 다음에 겉껍데기 벗겨서 이렇게 깔끔한 상태로 배송을 하고 있습니다. 바삭바삭한 소리 들리시죠? 예, 이 정도 바삭한 상태로 갑니다. 날이 습한 날에는 조금 습기가 들어갈 수도 있겠지만 웬만하면 좀 건조한 상태로 좋은 날에 보내려고 하고 있습니다. 예, 소짜리 35,000원, 중자 45,000원, 대자 55,000원이고요. 이 소자보다 더 작은 사이즈가 쏠입니다. 쏠을 심어도 9월 말에서 10월 초에 심으면 충분히 큰 종자가 나오고요. 쏠 사이즈는 25,000원 되겠습니다. 예. 아직 올리진 않았는데 쏠자도 판매하고 있으니 필요하신 분들 있으면 알려주세요. 자, 여러분들께서 좀 더 잘 보실 수 있게, 자, 소자 그리고 중자, 대자 가지고 왔습니다. 자, 잠시만요. 자, 소자 1대종 소짜리는 이렇게 생겼습니다. 딱 봤을 때 한 6쪽 정도 나오는 것 같죠? 이렇게 모양이 굴곡이 잘 보이고 쪽이 거의 선명하게 분명하게 나눠지는 게 보입니다. 이 홍산마늘 특유의 그 초록색 클로로필 여기 살짝 튀어나온 게 그 부분이고요. 자, 중짜리는 이 정도 크기입니다. 제 손가락으로 이렇게 봤을 때 1악하고 한 1, 2지 정도 되는 크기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얘는 한 7쪽 정도 나올 것 같아요. 자, 자꾸 붙어있니? 자, 그 다음 대짜리. 대짜리 또한 이렇게 뿌리 상태 좋죠. 예, 다 건조가 돼서 잘 마른 상태인데요. 좀 더 건조하면 더 좋겠죠. 자, 크기는 1악 한 3지 정도 돼 보이고요. 자, 3지 이상 될 수도 있습니다. 자, 쪽은 한 8쪽에서 9쪽 정도. 예, 보통 그렇습니다. 소가 6쪽 정도, 중이 7쪽, 대가 8, 9쪽 정도 보통 나온다 보시면 돼요. 커질수록 이제 쪽이 많아지고, 이제 위쪽 지방보다 아래쪽 남부로 갈수록 이 수량성이 더 커지고 쪽이 많아집니다. 이 홍산마늘 1대종 종자 씨마늘입니다. 저희가 취급하고 있는, 직접 농사 지어서 판매하고 있습니다. 네, 통청이 보여서. 예.
좋습니다. 아주. 네, 저희가 포장할 때는 이렇게 박스에다가 통풍이 잘 되는 망에다가 종자를 넣고요. 이렇게 종자 번호, 홍산마늘은 이거를 꼭 넣어서 보내야 합니다. 법적으로 정해진 거고요. 이렇게 하고 저희가 이 마늘을 재배하는 방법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것을 이제 이쪽에 보시면은 설명서가 제가 만들어 놓은 게 있습니다. 간략하게 한 3, 4페이지 정도로 요약을 해서 이렇게 넣어가지고 보내드립니다. 그래서 참고하셔서 도움이 되실 만한 내용들이 있으면 참고하셔서 농사를 짓는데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